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LET'S팀의 소개와 간증을 맡은 팔 학년 조은경입니다. 어, 여기 LET'S를 잘 모르시는 새돌분들과 새가족분들을 위해 간단히 소개하자면 LET'S는 L E T S, Love Eternity Trust Salvation의 약자입니다. 즉 LET'S팀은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과 구원에 대한 신뢰를 아이들에게 가르쳐주기 위해 매주 선교 사역을 나가는 팀입니다. 그리고 그 대상은 인천 부평의 신명보육원의 아이들이 다니는 신명교회의 중고등부 아이들입니다. 약 이십이 명 내외의 대학부 바로 이전에 중고등부 아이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줄 주일학교 선생님이 없습니다. 그래서 LET'S팀이 그 아이들의 주일학교 선생님이 되어주기 위해 만들어졌고 지금은 오 년째 그 사역을 많은 사-, 선생님들을 거쳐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저와 LET'S팀 선생님들이 이 사역을 하면서 보고 느낀 점을 짧게 간증을 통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좀 떨리는데요. <laughs> 제가 대학 사부에서 LET'S 광고를 본 건 이곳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신명교회 아이들의 주일학교 선생님이 되어달라는 LET'S팀의 광고를 보았을 때 호기심이 생겼었지만 저는 이내 인천 부평이라는 위치를 보고 호기심을 내려놓게 되었습니다. 네, 저에게 부평은 너무 멀게 느껴졌고 매주 이 사역을 하고 있는 선생님들을 존경의 눈으로 바라보게 되었을 뿐 저 자신은 도저히 엄두가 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올해 여름 LET'S팀 수련회 광고를 보게 되었습니다. 네, 처음에는 휴가를 이미 써버렸던지라 아, 이번에도 나는 가기 어렵겠구나 싶었지만 어, 당시 팀장이던 친구에게 사정을 설명하였고 감사하게도 여름 수련회에 부분적으로 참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게 저는 LET'S와 처음 만나게 되었습니다. 첫 수련회에서 제가 마주한 아이들의 모습은 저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습니다. 제가 담당했던 고등부 여자아이들의 경우 처음에는 낯을 가리는 것 같았지만 이내 제가 눈을 맞추고 얼굴을 기억하고 이름을 불러주자 아이들은 금방 너무도 살갑게 또 사랑스럽게 저에게 다가와 주었습니다. 경계심을 너무 빨리 풀고 살갑게 다가오는 아이들의 모습에 한편으로 마음이 아팠지만 덕분에 아이들과 정말 빨리 정이 들어버렸습니다. 이틀의 짧은 시간을 아이들과 보내면서 저는 사랑이 부족한 저로서는 정말 하나님의 허락하신 마음이라고밖에 생각할 수 없는 그런 큰 사랑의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하루 먼저 돌아오는 길이 너무 아쉬웠고 다음날 출근해서도 아이들의 모습이 아른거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수련회에서 돌아온 후 상황과 환경이 허락할 때까지는 나의 작은 사랑도 정말 큰 것으로 받아주는 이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지극히 크신 사랑이 어떤 것인지 알려주고 싶다는 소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LET'S팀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가 매 주일 아침 신명교회로 향하는 그 한 시간 반이 힘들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신명에서 아이들과 기도회와 지비에스를 하고 다시 돌아오는 한 시간 반이 피곤하지 않은 것도 아닙니다. 그렇지만 체력적인 한계는 하나님께서 능히 감당하게 해주시며 그곳에서 아이들과 보내는 짧은 시간으로 얻는 힘과 행복이 정말 더 크게 느껴집니다. 물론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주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여기 렛츠팀을 하셨던 많은 선생님들이 이미 알고 계시듯이 종종 아이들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는 관심이 없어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아이들은 이 세상 속에서 온전히 홀로임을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고 또 누군가로부터의 사랑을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수련회 때는 경계심을 가지고 저에게 다가오지 않았던 아이들도 이제는 제 얘기에 귀를 기울여주고 눈이 마주치면 활짝 웃어줍니다. 아이들은 자기들을 보러 와주는 선생님들에게 정말 감사하다고 말해줍니다. 어떤 선생님들이 더 왔으면 좋겠냐는 물음에 지금 와주는 이 몇몇의 선생님들만으로도 충분히 좋다고 말해줍니다. 어, 이 아이들은 정말 사랑이 필요하고 사람이 그리워서 경계하고 상처받을까 봐 두려워하면서도 자기들에게 이렇게 작은 사랑밖에 주지 못하는 우리들에게 금세 무장해제가 되어 마음을 활짝 열어줍니다. 아이들은 제가 아주 작은 사랑을 줘도 그것을 크게 느껴주었고 그 작은 사랑을 정말 원하고 있다는 것을 깊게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이런 아이들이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알게 된다면, 그리고 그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을 누리면서 살아가게 된다면 어떤 모습일지 저는 정말 소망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렛츠팀은 매주일 신명에 갑니다. 저희는 적어도 언젠가 우리 아이들 모두가 이곳 대학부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모습을 볼 때까지는 렛츠팀이 이어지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선생님들께서 애정으로 렛츠팀을 이어오셨던 것을 잊지 말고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렛츠팀의 사역과 신명의 아이들에게 많은 사랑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어, 저희 렛츠팀이 광고할 내용들이 있는데 네, 다음 <laughs> 선생님께서 이어서 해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십 학년 최재혁입니다. 어, 이 중에서 그 LET'S팀 섬겨주신 분들이 많이 있는 줄은 알아요. 근데 어, 저희 또 모르시는 분들이, 생소하신 분들이 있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간략하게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우선은 인천 부평 신명보육원에 스물두 명의 중고등부 아이들이 있고요. 근데 이 친구들에게는 하나님을 알려줄 주일학교 선생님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한테 주일학교 선생님이 되고 또 친구가 되어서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주는 팀입니다. 그래서 저희 LET'S팀의 가장 주된 사역은 이제 매주 주일에 어, 신명교회에서 주일학교를 사역 섬겨주는 이제 그런 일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열한 시에 신명교회에 도착을 해서 한 시간 동안 이제 신명교회 대예배를 드리고요. 그리고 점심 식사 후에 기도회랑 지비에스에서 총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고 총 두 시 반 정도에 마치고 여기 대학부에 네 시 정도 도착하는 그런 일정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토요일에 저녁에 엘티 이후에 모여서 팀 모임을 합니다. 그래서 오전 엘티인 날에는 보통 맞춰가지고 유동적으로 변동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평소에는 저희가 팀 모임이랑 그 다음에 주일 사역으로 이루어져 있고 조금 더 특별한 사역이 있는데요. 그 저희 애기들이 가장 많이 기다리고 있는 게 수양회예요. 지금 이렇게 어, 앞에 거거든요. <laughs> 네, 아까 나와 있던 사진이 저희 애들 수양회였던 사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네, 여기도 마찬가지긴 한데, 그래서 아기들이 이제 매, 매 일 년마다 일 년 내내 수양회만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특별히 저희 막 재밌는 거 안 하는데, 근데 그 수양회에서 하나님 만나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애들이 말 잘 듣고 이렇게 모여가지고 예배를 정말 너무 사모하는 모습이 너무 이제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저희 다음 주에 가을 드림 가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넘겨주세요. 네, 그래서 저희도 이제 그 가을 신명 가고 싶어가지고 추진해보고 있어요. 그래서 처음으로 이제 가을 수양회를 가는데, 그래서 이거를 음, 저희가 이제 십일월 십일부터 십일일까지 안성수양관에서 이렇게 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팀 모임은 저희 좀 피곤하시겠지만 그 수양회 끝나고 나서, 가을 드림 끝나고 나서 사일 날 잠깐 팀 모임하고 네, 십일월 십, 십일 날 이렇게 섬겨주실 선생님 많이 모집하고 있습니다. 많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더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저희 LET'S팀 사역을 하는데 사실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이 부족해요. 그리고 특히 다음 텀에 섬겨주실 선생님들이 정말 너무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텀에는 사실 사역이 없어질 뻔했었어요. 그런데 참 감사하게도 이제 선생님들이 좀 생겨가지고 한 텀을 한 텀 한 텀 이제 그 시한부로 연명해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에 수양회 때만 섬겨주실 선생님과 그리고 정기적, 장기적으로 섬겨주실 선생님들 모두 모집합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을 읽고 마치고자 하는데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말씀인데, 그때 임금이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을 때 옷 입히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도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신 것이나 헐벗은 것이나 목마르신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더이까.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아멘. 감사합니다. 질문은 저, 저한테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